네, 전 세계 팬케이크 다 있어요, 저희.
세계 팬케이크
네, 그렇습니다.
한번 맛보면 누구나 빠져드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의 팬케이크. 이곳에서는 기본 팬케이크부터 프랑스식 팬케이크인 크레페 등 다양한 팬케이크가 있는데요.
아, 맛있겠네요.
보기만 해도 꼭 세계 여행을 하는 기분이 들 정도입니다. 와, 정말 맛있겠어요.
와플도
다른 나라를 가지 않고도 한자리에서 다양한 팬케이크를 먹을 수 있다 보니 손님들 고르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미국이요.
이탈리아? 프랑스. 여러 가지 메뉴를 골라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아빠가 진짜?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버지 여기. <laughs> 오늘 아빠가 싸서 좋아요?
네.
평소에도 맛있는 팬케이크지만 사랑하는 가족, 친구와 함께하니 맛도 두 배, 기쁨도 두 배입니다.
네, 제대로 먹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팬케이크 중에 손님들 인기를 한 몸에 받는 것은 따로 있는데요.
독일식 팬케이크. 실례하겠습니다.
납작한 일반 팬케이크와는 달라도 너무 다른 독일식 팬케이크. 오븐에 구워 가장자리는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운 속살을 자랑합니다. 이곳의 인기 스타답게 나오자마자 카메라 세례부터 받는 독일식 팬케이크. 사이즈 또한 어마어마한데요.
한번 먹어봐.
둘이 먹어도 넉넉한 크기의 독일식 팬케이크. 보는 재미에 먹는 재미까지 있다 보니 손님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든든하게 채우고 그다음에 이제 놀기 시작하는 거죠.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가로수길과는 다른 매력으로 사람들의 발길이 줄을 잇고 있는 세로수길.
여기 골목이 아기자기한 가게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찾아다니고 있어요.
특색 있는 가게들로 가득한 세로수길은 아직 생소한 이름인데요. 가로수길 옆에 골목을 따라 흩어진 길을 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로수길의 숨겨진 매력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아니, 한여름 길가에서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손바닥 페인팅 하는 거예요. 아크릴. <laughs>
젊은 예술가들이 주무대인 홍대도 아닌 이곳 세로수길에 나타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가로수길하면 너무 세련된 느낌만 생각하셔서 오히려 오기 부담스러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같이 놀 수 있는 문화가 가로수에도 있다. 이런 거를 같이 이제 아티스트 분들이랑 같이 계획을 해서 저희가 이제 그 문화의 장을 좀 열어보고자 이제 시작을 한 거죠. 같이 해요. 같이 해요. 페인팅, 페인팅.
이렇게 예술과도 소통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곳 세로수길만의 매력이겠죠?
골목마다 찾는 재미가 있는 세로수길. 그중 조용한 골목에 소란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바로 아이스크림으로 더위를 피하려는 사람들 때문인데요.
이게 요즘 가장 핫한 아이스크림이에요.
줄 서 있는 사람들만 봐도 이 아이스크림의 인기를 짐작하게 하는데요.
와.
도대체 어떤 아이스크림이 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훔친 걸까요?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런데 인기에 비해 너무나 평범해 보이는 아이스크림.
평범한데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맛에 정신없이 빠져듭니다.
너무 맛있어요.
시원합니다.
아이스크림은 시원하죠.
자세히 보니 아이스크림 위에 뭔가가 올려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뭔가
정체불명의 이것은 대체 뭘까요?
로얄젤리 같아요.
벌집이에요.
벌꿀 같아요, 벌꿀.
밀랍이.
꿀이라고요? 확인해보니 정말 꿀이 맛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세로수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벌집채로 꿀을 올려주는 아이스크림인데요. 부드러운 아이스크림과 달콤한 꿀의 환상적인 조화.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인기 만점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끔 재미있는 상황도 벌어지는데요.
나머지 직원들
저런 그냥 아이스크림.
야.
좀 먹고 가야 되는데.
흔적을 없이.
<laughs> 입가는 닫고 들어가세요. 한편 이곳 세로수길에서는 다양한 동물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도도한 매력이 있는 고양이를 비롯해 귀여운 애완견 등이 있습니다.
한가하게. 멋있어요.
그리고 이곳에 한번 나타났다 하면 슈퍼스타 부럽지 않은 인기를 누린다는